안녕하세요. 신신쿠킹입니다. 오늘은 인삼을 넣어서 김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김밥 재료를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김밥은 햄이 있죠. 햄을 제가 한 50g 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맛살 50g, 당근도 50g, 단무지도 50g, 비트가 들어가겠어요. 비트도 50g, 계란도 50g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빨간 피망 있죠. 파프리카 한 개를 쓸 거고요. 시금치도 50g을 쓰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썰어 볼게요. 자, 햄을 먼저 썰어 볼게요. 최대한도로 얇게 썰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시금치를 또 준비했거든요. 오늘 김밥은요, 비트를 좀 넣겠어요. 좀 사랑스러운 김밥으로 만들어 보려고요. 자, 비트는 이렇게 썰어서요. 여기다 물에다 좀 담아주세요. 그래야 빨간 물이 좀 빠지거든요. 그리고 볶았을 때 물이 들지 않아요. 여기서 그냥 사용하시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단무지를요, 이렇게 썰으면 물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꽉 짜주셔야 돼요. 이런 면포에 이렇게 꽉 짜주세요. 또 여기 빨간색 파프리카도 물이 좀 나와요. 이따 전부 다 볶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물을 좀 빼주셔요. 계란을 제가 3개에서 4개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소금을 한 티스푼만 넣겠어요.
시금치를 간을 할게요. 소금 약간 반 티스푼이요. 여기는 참기름. 자, 그러면 지단을 붙여볼게요. 그리고 각자의 야채들을 볶아볼게요. 맨 처음에 계란을 먼저 붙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삼을 또 볶겠어요. 먼저 기름을 좀 넉넉하게 해주시고, 자, 여기에 소금 간을 약간 해줄게요. 인삼이 쓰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볶으면요 절대 쓰지 않습니다. 쓴맛이 하나도 안 나요. 네. 여기 이렇게 비트가 색깔이 보라색으로 예쁘게 나왔죠. 진한 보라색으로요. 그리고 이게 인삼이에요. 자, 여기에 밥을 제가 좀 비빌게요. 참기름을요 한 스푼 넣겠어요. 소금 조금만요. 자, 오늘 제가 특별한, 아까 비트를 제가 채 썰었죠. 그 물에 담갔을 때 이렇게 비트 물이 나왔어요. 그거를 제가 좀 응용을 해보려고요. 색깔을 좀 핑크빛으로 해서 사랑스럽게 한번 싸볼게요. 그래서 색을 이렇게 아주 사랑스럽게 내는 거예요. 특별한 날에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흰색으로만 싸서 드시지 말고 이렇게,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자, 이제부터 한번 싸볼게요. 김을요 이렇게 적은 것이 있어서 적은 걸 두 장을 겹쳐서 해볼게요. 김이 큰 것은 한 장으로만 해도 되는데요. 김이 좀 적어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밥을 조금만 여기다 묻혀주세요. 이음새 부분이요. 자, 이렇게 밥풀로 이렇게 좀 붙여주세요. 떨어지지 않게요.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발라주세요.
처음에 제가 주 재료인 인삼을 먼저 넣겠어요. 자, 이때 끝부분을요, 여기다가 끝부분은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살짝 물을 적셔주면 됩니다. 자, 흰색 밥을 좀 싸볼게요. 참기름을 좀 발라줄게요. 김밥이 다 완성이 됐어요. 썰어서 보여드릴게요. 색으로 이렇게 예쁜 색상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사랑스럽게 생겼죠? 요거는 흰색 김밥이에요. 흰 물들이지 않고 이렇게 깨끗한 데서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했습니다. 두 가지 버전으로 이렇게 김밥이 완성되었거든요. 주부님들 이렇게 인삼김밥을 싸봤습니다. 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이 없는 나만의 김밥이죠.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인삼을 넣은 김밥으로 면역력을 키워 가족 건강을 지키는 우리 주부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신쿠킹이었습니다.